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둠입니다. 네, 저번에 스코어 스코어 전쟁, 네, 그거 하다가 말았었죠. 네, 점수만 가득 얻고. 그래서 이번에 한번 완판을 달성하기 위해 외출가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딴따단딴 딴따단딴 딴띠단 딴 딴 딴 딴 딴. 네, 엉덩이 춤 그만하고. 어허허허. 자, 그럼 제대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제가 한 개 버그를 찾았어요. 요렇게 하면 잘 보입니다. 자, 멋지게 에메랄드를 들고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이게 탈출구가 안 보여. 탈출구가 안 보이는데. 탈출구가 어딘겨? 웬만하면 탈출구가 여기 있을 텐데. 사람의 심리는 무조건 지각적으로 반응을 하지. 자, 왜 여기가 없을까? 그렇다면 저쪽밖에 없는데. 아, 어딨냐? 저 뒤쪽인가? 아닌데. 아우, 진짜. 어딘겨? 뒤진 거잖아요. 아, 어딘겨? 아, 난 미로에 자신이 없어. 아, 나 미로 못해. 여러분들, 크리에이티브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것들 다, 네, 이런 것들. 아우, 진짜 이런 것들 왜 부수냐.
아우 진짜. 여러분들 이게 버그, 이게 버그가 생겼죠? 아, 이걸 어떻게 버리냐. 아우. 되도록이면 요렇게 하면 안 부서지겠지. 자, 그리고 도망갑니다. 아, 도망. 그리고 그리고 도망가, 도망가. 아, 진짜. 아, 여기다가 모아두면 되겠네. 자, 여기다가 모아둡시다. 자, 이렇게 뿔뿔이 흩어놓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상자에 보관합시다. 네, 크리에이티브로 네, 바꾸죠. 솔직히 어딨냐? 어디냐 대체? 그것이 궁금하로다. 없는 거 아니야? 잠시만. 잠시만요. 저기군. 오케이, 스캔 완료. 오키 오키. 네, 스캔이 완료됐습니다. 스캔이 완료됐어. 자, 이제 상자에서 따뜻한 아이템을. 뭐야, 이쪽 아니야? 뭐야, 이쪽 아니야? 이쪽이었나? 어? 내 아이템. My item. 여기 아니었어? 어디였어? 이쪽이었나? 아, 이쪽이네, 이쪽이네. 오, 깜짝아. 오, 깜짝아. 내 아이템을 잃을 뻔했어. 자, 저는 스캔한 곳을 잃어버리겠습니다.
분명히 이쪽이었어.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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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잠시만, 이 아이템을 안 먹었다. 역시나 안 먹었어. 자, 한 번에 깨줍니다. 모래 이 단계. 딱 봐도 모래를 찾아서 저기다 넣는 것 같죠? 아, 이런 노가다 싫어하는데. 아, 죽겠네. 여러가지 철개도 있어. 아, 진짜. 오. 사람이 심리를 이용해서 밑에다가 놓는 거 아니야? 아. 아, 운이 없게도 제가 바로 찾아본 것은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니, 금괴. 다이아몬드. 철개. 모래다. 여기다 또? 샤라락. 자, 여러분들 속당기 열쇠, 금괴, 카트, 열쇠. 자, 갑시다. 타. 타. 우후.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오. 자, 요거는 이렇게 해서 도망쳐. 자, 그 다음엔 정령이었죠? 숲. 숲 여기 맞겠지? 어어. 새로운 뭐? 새로운 것. 소. 십일 단계. 이게 뭐지? 다이아. 이게 뭐지? 아.
아! 휘. 아니, 모래를 바로 찾았어. 여긴 뭐야? 아니, 상자가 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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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쇽. 자, 여기 왔는 김에 아이템이라도 좀 얻고 갑시다. 아, 씨. 아. 자, 방향을 어, 상자가 여기 있을 텐데. 자, 저기 있네. 호잇! 다이아도 먹어주고. 이건 왜 이렇게 돼 있냐. 자, 그럼 바로 갑시다. 클리어. 숲 이 단계. 네, 간단하게 깹니다. 간단하게. 이런 거는 네, 먹어줍시다. 냠냠 냠 냠 냠. 아! 더럽다. 참 더러워. 자, 그럼 삼 부에서 봅시다. 안녕히 계세요.